안녕하세요. 살며시인입니다. 2022년 이후 공무원 시험 개편 사항을 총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공무원 시험도 있고요. 순경도 있고 순경이 경찰이구나. 소방, 네, 기타 등등 여태까지 발표된 거 위주로 해서 쭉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가직, 지방직, 9급 공무원 시험 개편되는 건 아시죠? 네. 최근에 무슨 방송하다 깜짝 놀란 적도 있어요. 아직도 사회과학 수학을 하고 있다. 선택 과목 아니에요? 네, 큰일 납니다. 네, 내년부터는 없다. 자, 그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제가 뭐 9급 공무원 시험 종류에서 한번 했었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떤 의미냐 하면 이게 우리가 일반 행정 그러면 기존에 21년까지는 어떻게 됐었어요? 국어, 영어, 한국사, 행정법총론, 행정학개론 또 뭐 있었어요? 사회과학, 수학. 없다, 이제. 교육행정, 사회과학, 수학, 행정학개론까지 있었죠? 없다. 이렇게 5과목으로 다 지정이 됐단 말이에요. 다. 선거행정지도, 행정직도 국어, 영어, 한국사, 공직선거법, 행정법 총론으로 5과목이 됐다. 네, 요거는 예전 방송 들으신 분들은 이거 안 바뀌었다 그러놓고 네, 그 이후에 바뀌었어요. 자, 그 다음에 세무직은 국어, 영어, 한국사, 세법개론, 회계학. 관세직 국어, 영어, 한국사, 관세법개론, 회계원리. 네, 이렇게 5과목씩. 기술직렬은 기존대로 갑니다. 그냥 그대로. 기술직렬들은. 검찰직 국어, 영어, 한국사, 형법, 형사소송법, 마수사, 마약수사, 국어, 영어, 한국사, 형법, 형사소송법. 이런 식으로 5과목으로 딱 정해져 있다. 기술은 원래부터 5과목이었죠. 그러면서 뭐가 없어져요? 조정점수 제도가 폐지됩니다. 조정점수 폐지. 그럼 뭐가 돼요? 5과목 평균으로 나온다, 이제. 예, 5과목 평균 다 100점씩, 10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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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점 만점이 되겠죠. 자, 요거는 뭐 너무나 잘 알려졌던 얘기니까 그렇고, 아직도 이거 모르시는 분이 또 있어요. 21년 이미 폐지된 것 중에 컴활 워드 가산점 없어졌어요. 21년부터 이미 없어졌어요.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옛날 분들이 다시 시험 공부하시면서 컴활 몇 프로였죠? 이렇게 물어보는 분이 있는데 없어졌습니다. 자, 7급은 이미 21년도에 다 변경이 됐어요. 7급은. 그래서 21년 시험 공고를 보시면 됩니다. 그게 그냥 그거예요. 예, 변경된 거라고 이미. 이후에 변경되는 내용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그 다음 경찰시험. 경찰시험은 내년부터 큰 변화가 있죠. 일단 영어 한국사가 인증시험으로 대체된다. 영어 한국사 인증시험 뭐다? 네, 영어 토익 550점, 한국사는 한능검 상급으로 대체가 된다. 시험을 안 본다는 얘기예요. 대체된다는 얘기는. 뭐, 그럼 그 점수 없으면 시험 보면 되죠? 네, 매번 물어보죠. 아닙니다. 네, 없으면 시험 못 본다. 필기시험 전날까지 따면 됩니다. 딴다는 거는 점수가 딱 나오면 돼요. 그날까지. 그래서 요거는 이미 유튜브 방송을 뭐 해서 제가 너무 자세하게는 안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22년 경찰 개편상 경영경채도 있어요. 경찰 행정학과 경채, 여러분 특채라고 항상 부르는 그 경행경채도 변경이 된다. 자, 여기에 바뀌는 것들 많이 정리해놨으니까 요거 좀 꼭 보시고요. 네, 제 블로그에 있죠. 자, 경행경채, 경찰행정학과 경채는 영어만 있습니다. 영어만. 한국사는 없어요. 그래서 시험 과목은 세 과목, 세 과목이에요. 똑같은 경찰학, 형사법은 같아요. 그럼 한 과목이 다르죠. 헌법, 범죄학. 이렇게 다릅니다. 시험에 관련된 거는 네, 이렇게 점수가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어떻게 된다 하는 것까지 이미 나와 있다. 이거 저 방송 왜 이렇게 잘 안 해줘요? 이미 방송했기 때문에 이거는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해놨어요. 다 이미. 네, 이거 하나하나 하다가는 하루 종일 걸립니다. 전의경 경채, 전의경, 전경이나 의경 나오신 분들 경채가 이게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았는데, 네, 공식적으로 경찰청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 요것도 제가 방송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해드렸는데, 일단 시험 과목은 같다. 22년도 시험 과목이 아니라 원래 보던 시험 과목과 같다. 한국사, 영어, 형법, 형사소송법, 경찰학. 그런데 한국사, 영어가 대체된다. 검정제로 대체된다. 그러니까 인증시험으로 대체된다. 똑같이 550점, 네, 한능검 상급으로, 네, 550점 한능검 상급으로, 네, 대체가 된다. 그러니까 전의경채 보실 분들 보통 상반기에 있죠. 네, 보실 분들은 이렇게 똑같이 공부하되 한국사 영어는 빼고, 네, 토익이나 뭐 지텔프 뭐 이런 거 따시고 한능검 시험으로, 네, 통과돼야지만 또 시험 볼 수 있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경찰 간부 시험도 변경됩니다. 경찰 간부 시험도, 네, 이것도 이미 제가 했는데, 자, 공식 서류가 나와 있기 때문에 공식 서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뭐 주관식 있고 이랬어요. 다 객관식. 그 다음 영어, 한국사, 검정제. 네, 이거는 기준이 더 높습니다. 우리 지금 방금 순경하고는 다르죠. 경위로, 네, 경위로 임명되기 때문에 훨씬 기준이 높다. 네, 세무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점수가 영어가, 네, 토익 기준 625점, 경찰 간부 시험. 원래 625점이었어요. 이거 뭐 바뀐 건 아니에요. 한능검은 2급입니다. 2급. 네, 경위는 실질적으로 7급이 아니고 6급 정도예요. 6급 정도. 네, 6급 상당이라고 하는데 6급 상당이기 때문에, 네, 7급하고 비슷하게 가죠. 근데 일반 국가 지방직 7급은 토익이 원래 700점 이상인데 경찰에서는 625점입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아, 그 다음에 하나는 지금 이 시험에 지금 토익이 들어가 있잖아요. 토익이나 뭐 토플, 텝스 이런 것들이 자체 유효기간이 몇 년이에요? 2년이에요. 자체가. 더 이상 조회가 안 된단 말이에요. 2년이 지나면. 이것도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이 있죠? 네, 시험을 한 번도 안 봐서 그래요. 본인 성적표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2년 뒤에는. 이제 그럼 보통 이제 유효기간 만료라고 해서 끝내는데 우리 공무원 시험에서는 요걸 좀 연장을 해줘요.
특히 경찰은 이제 3년, 그 다음에 일반 국가직 지방직 7급은 5년까지도 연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연장을 하려면 뭔가 등록을 해놔야 된다고요. 그래서 그거를 영어 시험 사전 등록이라는 게 있어요. 점수 사전 등록이라는 게 있는데, 경찰은 전부 다 사이버 국가고시에 등록하게 돼 있습니다. 사이버 국가고시 가시면 마이 페이지에 가면 영어 점수 사전 등록이라는 게 있어요. 언제까지 해야 되냐? 본인이 시험 보고 발표된 날로부터 2년이 지나지 않았을 때 합니다. 해놔야 3년까지 연장이 되는 거예요. 안 하면 네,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안 하면 안 됩니다. 자, 해양경찰도 영어 한국사 인증시험 대체입니다. 해양경찰은 여기 눌러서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방송이 길어져서. 자, 소방시험 최근에 바뀌었죠. 최근에 22년에는 소방사 공채시험 과목이 5과목으로 지정됩니다. 네, 5과목으로 지정되고요. 23년에는 그 5과목 지정된 것 중에 영어 한국사가 역시 인증시험으로 대체된다. 그 다음에 체력시험 비율이 25%로 상향되고요. 필기 50, 체력시험 25, 네, 이렇게 됩니다. 면접 25, 이런 식으로. 자, 그거는 이미 또 방송을 최근에 했습니다. 최근에. 또 한번 봐야죠, 그래도. 자, 이게 좀 복잡하게 나와 있긴 한데 이렇습니다. 자, 22년에 시험 보실 분들, 22년에 시험 보실 분들은 시험을 5과목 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소방학개론, 소방관계법규, 행정법 총론, 영어, 한국사 해갖고 5과목을 22년에는 보는 거고, 23년은 되면 어떻게 된다? 네, 이 3과목만 시험 본다. 2과목은 뭐다? 네, 인증시험으로 대체된다. 점수 몇 점? 여기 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소방 간부 후보생도 영어 과목 대체가 되고, 네, 한국사 과목까지 적용하게 됐다. 현재가 되는데 한국사까지도 적용된다. 이게 경찰 간부랑 비슷하죠. 네. 그 다음에 뭐 이런 내용들 다 했던 거라 제가. <laughs> 네, 경채 과목이 바뀐다. 여기에도 역시 한국사 영어가 들어있다. 경채. 특채라고 부르는, 여러분들 항상 특채라 부르는 그거, 예, 경채도 이렇게 바뀐다. 표로 아주 경찰청에서 잘 만들어, 아니, 경찰청에, 소방청에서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걸 그대로 갖고 왔으니까 요것도 한 번씩 꼭 보시기 바랍니다. 23년 이후 얘기예요. 바뀌죠. 25%로. 네, 25% 바뀌죠. 원래는 15%, 10%였어요. 근데 25, 25로 바뀐다. 그 다음에 이거 고등학교 소방관련 학과. 이걸 또 오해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고등학생은 소방 관련 학과만 뭐 응시기회가 아니야. 경채. 경채가 뭐예요? 공채랑 다른 거잖아요, 경채는. 그래서 기존에 소방 관련 학과 경채란 게 있어요. 이거는 원래는 대학교만 했는데 이제 바뀌었다 이거죠. 예. 누구? 고등학생들에게도 기회를 주겠다는 거고요. 자, 영어 점수, 한국사 점수는 네, 뭐랑 같아요? 경찰하고 똑같습니다. 550점. 그 다음에 가산점이 약간 변경됐어요. 가산점에 더 추가됐다. 요거 제가 왜 급하게 넘어가냐 하면 이미 방송을 최근에 했습니다. 네, 방송을 찾아보시면 되고, 네, 찾아보시면 되는 게 아니라 요 페이지에 가면 다 링크 해놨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외의 것들이 좀 있어요. 경기도 지방직 경채가 있어요. 경채. 경력경쟁시험. 원래 2과목 시험 봤는데 3과목으로 변경이 됩니다. 네, 3과목으로 변경이 돼요. 요거는 네, 여기에 보시면 있어요. 이게 이제 시험 공고를 제가 쭉 올려놓은 건데 여기에 있어요. 달라지는 시험제도 안내. 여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과목이었던 경채 과목이에요. 세 과목으로 바뀐다. 자, 그 다음 고등학생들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이분들이 이제 지원하는 고졸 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고졸 전형이 교육청 시험이 있고 지자체 시험이 있어요. 지자체는 보통 10월 달에 7급 볼 때 같이 보거든요. 근데 이제 교육청 시험은 9급 볼 때 같이 봐요. 그러니까 이게 시험 문제를 두 번 출제해야 되니까 아, 아니다, 이거 안 되겠다 해갖고 22년부터는 네, 언제 본다? 10월 달에 같이 본다 그래. 지자체 시험하고. 그럼 이제 기회가 두 번이 있던 것도 이제 한 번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네, 이거는 고등학교 나오신 분이 보는 시험이 아니에요. 일단은 네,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이런 학생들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보호직 9급 과목이 2024년에 변경됩니다. 2024년에 23년까지는 그대로 가는 거예요. 24년에 네, 국어영어 한국사 형사정책개론형에 들어오고 사회복지학개론 요 과목이 하나 바뀝니다. 형사정책개론. 2024년에 시험 보실 분들은 이걸로 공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국가직 7급 중에 외무영사직이라는 게 있어요. 외무영사직 모르신 분 있겠지만 여기 외국어 제2외국어 시험이 있었거든요. 요것도 역시 인증시험으로 대체한다. 이렇게 발표가 됐습니다. 여기 다 나와 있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쭉 해서 정리를 했는데 이 자세한 것들은 여기 눌러보시면 다 나옵니다. 이거 페이지 어디 있어요? 제 블로그에 있습니다. 설명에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누르셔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업데이트 되는 것도 제가 중간중간에 변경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볼 수가 있죠. 지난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시험 공부를 하면 여러분들 망합니다. 바뀌는 거는 제가 그래서 근거 자료를 다 넣어놓은 거예요. 일부러. 말로만 하지 않고. 가짜면 어떻게 이럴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런 바뀌는 것들은 주로 어디 나오냐? 1번 이제 사이버 국가직은 사이버 국가고시에 공지가 돼서 나와요. 그 다음에 내년 시험 같으면 올해 시험 공고 안에 보통 들어있습니다. 내년에 이렇게 달라져요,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캐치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내년 시험 보실 분들은 올해 시험 공고를 꼭 봐라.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꼭 다 봐라 하는 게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저처럼 이제 정리하는 것도 있는데 정리가 안 된 부분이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꼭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제 지방직 거주 제한 조금 바뀐 데도 있어요. 그런 것도 네, 꼭 보시고 제 거주 제한은 네, 제 페이지에 요거 공무원 시험 거주 제한 요건 여기에 보시면 바뀌는 것까지 다 올려놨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